자, 오늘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 로마서와 요한복음을 가지고 오늘 일 부, 이 부, 삼 부로 이렇게 나누어서 오늘 함께 할 겁니다. 복음 전파자와 초신자를 위한 성경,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성경책을 가지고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 한 권씩 가지고 오늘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전주성경침례교회 삼 대 강령이 있죠. 기도, 찬양과 복음전파, 이 세 가지를 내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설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 주에는 그래서 찬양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오늘은 이제 복음 전파 관련해서 일, 이, 삼 부를 해서 진행할 것입니다. 이 책자를 한 권씩 딱 가지십시오. 오늘은 이거 필히 필요합니다. 그 옆에 예, 나 비치해놨으니까. 소책자가 오늘 필히 필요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주님께 가장 효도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주님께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좋아요. 우리 부모님께, 부모님께 효도하는 게 뭐예요? 부모님 기분을 어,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좋은 것을 사드리고, 마음을 맞춰드리고, 또 부모님께서 하라고 하는 일을 우리가 잘 받들어 주시면 부모들을 기뻐하셔요. 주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자녀 구원받고 주님의 자녀 이 땅에 남겨주셨는데 주님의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야 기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복음전파 일은 천사들도 흠모하는 그런 일이에요. 그저 그런 일들이 아니고 천사들도 흠모해서 하고 싶은 그런 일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번에 새로 발간됐죠. 이 소책자를 중심으로 로마서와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이렇게 쭉 부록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함께 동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부는 요한복음과 로마서 개요, 개요를 가지고 살펴볼 것이고요. 이 부는 복음 전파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한번 찾아보면서 함께 진행을 할 것입니다. 이 성경을 가지고. 그 다음에 삼 부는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성경만 쓰셨다. 이 일, 이, 삼 부로 나누어서 이렇게 오늘 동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펼치십시오. 자, 우리 함께 봉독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그랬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셨다고 그래요. 오늘은 복음 전파를 위한 준비, 초신자를 위한 요한복음과 로마서에 대해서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한 최상의 길로 인도해 주신, 주는 복음의 말씀이 가장 쉽고 정확하게 기록된 말씀이 기록된 것이 바로 뭐예요? 요한복음과 로마서예요. 이 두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여 죄인들을 회심케 하는 내용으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로마서만 가지면 어떤 죄인이라도 다 주님께로 이겨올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영적 문제를 해결 볼 수 있는 그 책이 바로 로마서와 요한복음인데, 옛말에 있지 않습니까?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한다 그랬습니까? 로마 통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원의 길도 로마서를 통해서 구원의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바른 교리를 통해서 오늘 이 시대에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에 은혜 복음을 전파하는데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돼서 실질적으로 실행하도록, 바르게 실행하도록, 지금 잘하고 계시지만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잘 살펴보고 바르게 전하는 자기 거와 만드는 시간으로 가질 것입니다. 이 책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많은 혼들을 주님께 이겨와서 구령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자녀로 성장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하나죠. 요한복음. 그죠? 요한복음은 네 번째 책이에요. 첫째가 뭐예요? 마태복음. 또 뭐가 있습니까? 누가복음. 또 뭐가 있어요? 마가복음, 요한복음. 그래서 네 번째 책, 복음서 중에 네 번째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근데 이 요한복음은 초점이 어디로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왜냐하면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은 뭐라 그랬습니까? 왕으로 오신 분. 네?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분. 누가복음은 인자로 오신 분. 그죠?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아들로 인자로 오신 분. 이 정도는 여러분 뭐 여러 번 공부해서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런 지식을 알지 못했겠네. 저번에 그 신천지 쪽에 와서 이렇게 아무 소리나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공부를 하지 못하면 스스로 와서 무식을 폭로하고 가는 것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한번 펼쳐보십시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다만 이것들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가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요, 또 믿음으로써 그의 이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요. 여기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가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요 또 믿음으로써 그의 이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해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역시 구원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왜냐하면 그의 이름을 통해서 생명을 얻게 하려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이. 요한복음의 기록의 목적이. 그렇죠? 우리가 죄인들의 혼을 그리스도께 이기옴으로써 그들이 거듭나고 구원받도록 하고자 할 때 그 죄인들에게 들려줄 최상의 성경으로 이렇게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말씀들을, 복음과 관련된 말씀들을 요한복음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번에 여러분 이번에 다 암송 끝났죠? 이십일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백칠십구 구절로 구성되어 있고요. 만 구천구십구 단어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은 첫째 요한복음을 기록했죠. 그 다음에 뭘 했어요? 요한 일, 이, 삼 서를 기록했죠. 그 다음에 뭘 기록했습니까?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어요. 요한, 그러면 요한복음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합니까? 교회의 예표. 교회의 예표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록 연도는, 요한복음 기록 연도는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 사이 기록되어 있고, 요한복음 금방 우리 일 장 일 절로 뭐라고 했습니까? 태초에 이 말씀이 계셨고, 어디서 많이 안 들어봤습니까? 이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은혜를 얻으시라고 이 시간을 마련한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듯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태초에 이 말씀은 방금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한번 펼쳐보십시오. 지금 태초란 단어가 창세기에 나오죠? 요한복음에 나오죠? 요한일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한번 펼쳐보죠. 태초부터 계셨고 우리가 들었으며 우리 눈으로 보았고 주목하여 살폈으며 우리 손으로 직접 만졌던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라고 그랬어요.
이처럼 요한복음은 우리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 정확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예. 그래서 태초부터 계셨고 이 생명의 말씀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으로 태초부터 생명의 말씀으로 왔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죄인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펼쳐보십시오. 얼만큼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이 생명의 말씀이 어떻게 주셨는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고 그랬습니다. 이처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아들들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생명에 관한 말씀이 태초로부터 기록되어서 이렇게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장 은혜로운 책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은혜로운 그런 은혜 복음을 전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본교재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로마서가 들어있어요. 로마서요. 로마서가 들어있는. 이것도 요한복음과 함께 핵심 중에 핵심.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가장 핵심의 말씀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러한 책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잘 읽어보셔야 돼요. 소책자 이것만은 성경책이 무거우면 이것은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잖아요. 로마서와 요한복음은 여러분 가슴에 품고 다니면서 틈만 나면 한 번씩 이렇게 예, 보내겠어요. 로마서는 신약 성도들을 위한 교리예요. 자, 로마서는 누가 기록했습니까? 바울이 기록했죠. 그래서 우리는 교리서로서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습니까? 바울을 따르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의 교리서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이 바울의 로마서를 따르면 우리가 바르게 정확하게 올바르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이거예요.
로마서에는 인간이 왜 죄인인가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있어요. 또 무엇이 죄인가에 대해서 정확히 적시되어 있으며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가, 이것도 로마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에요. 또 로마서를 보면 우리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속에 생각으로 들어오는 그런 죄들과 어떻게 싸워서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내용도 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생활을 해야 올바르게 생활하는 건가 라는 내용도 이 로마서에 적시되어 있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성화에 대한 것, 성화가 거룩하게 되는 거죠. 또 의롭게 되는 것, 신약적인 교리가 여기 안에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또 옛 성품과 새 성품의 갈등, 이걸 이해를 못하면 영적 전쟁이 왜 일어나는지를 알지를 못해. 이 로마서를 들여다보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령 안에서 얻는 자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사람들은 뭘 봐야 돼요? 로마서를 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혜와 지식을 구하려면 아침에 뭐래? 잠언을 여러분 읽고 계시죠? 그러지만 실생활에서 영적 전쟁이 일어나거나 이럴 경우는 로마서를 통해서 여러분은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로마서는 특히 복음에 관련된 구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거리 설교 나가서 외치는 그런 에, 말씀 중에 아마 로마서에서 가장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다른 성경의 책들과 좀 구별되어 있어요. 구약적인 상황에서 아직도 들어있는 그런 글귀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을 잘 올바로 나누어 에, 이런 걸로 잘 올바로 나누어 에, 공부를 해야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뭐가 돼요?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을 이렇게 기록했지 않습니까? 일종의 역사서예요. 근데 그 사도행전을 신약의 교리서로 잡으면 큰일 납니다. 뭐야, 사도행전에 나온 걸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면은 안 되는 거죠. 그걸 교리로 삼고. 신약에 나온 것은 뭡니까? 유대인에서 이방인들로 교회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책인데 그 교리를 잘못 잡으면 문제가 생겨요. 또 히브리서나 야고보서 이런 책들은 유대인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교회 시대에 지금 교리로 삼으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요한복음, 로마서 위주로 복음 전파를 그 말씀을 많이 선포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한복음, 바울서신 이게 중요한 건 뭡니까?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모든 게 완벽하니 다 정리가 된 상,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한이 특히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요한은 모든 구약 또 신약 스물일곱 권 모든 것을 알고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기록했던 것이에요. 이게 처음과 끝이, 끝을 다 알, 말씀을 다 알고 기록했던, 어, 기록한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요한이었어요. 주님의 제자였죠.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이것은 신약적인 교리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이 선포해야 되는 것이다. 근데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로마서를 가지고 구원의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가보십시오. 어디서 전합니까? 사도행전에서 전하는 것이에요. 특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이 뭐였습니까? 믿고 침례를 받고 회개하고 그러면 구원을 받는다고 이상한 교리가 들어있죠. 지금 일반 제도권 목회자들은 이상한 교리, 사도행전에서 역사서를 교리서로 착각을 해서 선포를 하다 보니까 문제들이 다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구원의 계획에 대한 교리서는 당연히 누가 뭐라 해도 로마서라는 걸 여러분 알고 복음 전파할 때는 꼭 로마서에 대해서 관심을 더 집중해서 알고 선택해야 합니다. 로마서 핵심 주제가 뭐예요? 로마서는. 로마서 핵심 주제가 뭐죠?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이렇게 나오죠. 믿음이야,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온전히 믿음 하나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의 핵심 주제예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이 로마서를 가장 좋아했다고 합니다. 또한 구원받은 성도는 뭐, 뭐와 로마서 그러면 뭐가 따로 나와야 된다 그랬어요? 갈라디아서가 바로 나와야 된다 그랬죠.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았으면 믿음을 유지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행위로 유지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또 유지한다 그랬죠. 그것이 어디에서 나와 있어요? 갈라디아서에서 나와 있는 것이요. 그래서 로마서에서 구원을 받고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에요. 오직 믿음만으로, 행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로마서와 갈라디아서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다는 음, 그러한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다른 것을 건 전부 요식행위예요. 행위 필요 없어요. 오직 이 로마서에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다. 이것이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여러분, 다른 것을 덧붙일 필요가 없어요. 새벽 기도나 우리가 말하잖아요. 새벽 기도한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니요. 뭐 이런 말을 우리가 말하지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이, 이것이 로마서의 핵심의 주제라는 걸 알고 여러분 로마서를 아주 잘 살펴보고 잘 읽어보고 묵상하고 또 암송하고 있겠지만 그렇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는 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백삼십삼 구절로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기록 연대는 대부분 뭐 이렇게 학자들이 에이디 오십팔 년으로 잡고 있어요. 이 사도행전 어느 시점에 이십오 장 정도 시점에 로마서가 기록됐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기 전에 기록된 것이 로마서예요. 근데 로마서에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뭐의, 의라 그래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God of, God of라는 단어가 계속 예, 나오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능력, 이렇듯이 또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하나님의 의, 사랑, 믿음 이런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베풀어 주신 그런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 바로 로마서라는 걸 여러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도 있어요. 사랑과 의만 있는 게 아니고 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로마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행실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바르게 인도해주고 죄를 지적해서 또 구원에 이르게 해주는 그런 책이 바로 로마서예요. 그리고 요거를 여러분이 염두에 둬야 돼요. 성경에는 세 부류밖에 없어요. 말씀이. 또 하나님이 상대하는 사람이 세 부류밖에 없어요. 더 이상 다른 부류가 없어요. 첫째 누굽니까? 유대인. 두 번째는 누구요? 이방인. 세 번째는 누가 있습니까?
교회 그리스도인이에요. 이 세 부류밖에 없어요. 지금 여러분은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었다가 세 부류 중에 이방인이었다가 어디로 갔습니까? 위치가 변동됐죠. 그죠? 그리스도인으로, 교인으로 위치가 바뀌어버렸죠. 그럼 유대인은 유대인인데 유대인이 구원을 안 받은 부분은 그냥 그냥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을 안 받은 이방인도 그대로 이방인이에요. 그죠? 그럼 구원을 받은 유대인은 어디로 가본 거예요? 그리스도 교회로 와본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그대로 이방인이고 우리도 구원 안 받을 때 이방인이었어요. 이게 성경에는 분명히 세 부류밖에 없다. 이것을 여러분은 명심하시고 또 이 성경 말씀을 잘 어, 묵상하고 읽고 그래야 됩니다. 이 말씀이 누구한테 누구한테 해당되는지를 모르니까 어, 와서 헛소리하고 다 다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성경에는 분명히 또 이렇게 정확히 누구누구에게라고 정확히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 이방인한테 하는 말인지 유대인한테 하는 것인지 교인들한테 하는 것인지 여러분 그것을 미리 다 어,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이 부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